안녕하세요, 타겟맨 신동엽 팀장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형 SUV의 끝판왕 X7 40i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저번에 X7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어떤 게 바뀌었는지 아시나요?
헤드램프가
아, 그쵸. 헤드램프 디자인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전하고는 다르게 이쪽에 daylight가 나오게 되고 헤드램프는 진짜 찐 헤드램프는 이쪽에 있습니다. 요즘에 X7뿐만 아니라 뭐 X6, X5 다 페이스리프트된 모델들은 레이저 라이트가 안 들어갑니다. 왜냐면은 미국에서 레이저 라이트를 승인을 안 내줬어요. 강자 앞에서는 항상 약자가 <laughs> 이제 기어 다녀야 됩니다. <laughs> 하여튼 미국에서 안 됐으니까 다 레이저 라이트가 빠졌긴 했는데 LED 라이트만으로도 충분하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X7도 kidney grille에 불 들어온 거 아시죠?
그 아이코닉 글로우요?
맞아요. Iconic Glow가 이 X7도 들어옵니다. 예전에는 이 Iconic Glow가 어디만 들어왔었죠?
X6 아니에요?
맞아요. X6만 들어왔었는데 이제는 거의 이제 full change된 BMW들 다 kidney grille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벤츠 E클래스도 <laughs> 이 그릴에 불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매력적인 이 Iconic Glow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앞모습도 많은 분들이 이제 X7을 원하신다고 하면은 이 DP를 하실 거냐, M 스포츠 패키지를 하실 거냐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 과장님께서는 어떤 차를 원하실까요?
저는 좀 더 싼 거.
싼 거? <laughs> 둘 다 똑같다면?
둘 다 똑같다면 X스포츠 가야죠.
그렇죠. M 스포츠 패키지는 약간 스포티함, DP는 약간 럭셔리함, 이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으로 한번 보러 가시죠. X7 이렇게 옆에서 딱 붙어 있으니까 제 키가 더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 <laughs> 확실히 전고가 와, 어마무시합니다. 약간 맘모스 같은 크기의 압도감이 느껴지는 듯한 느낌이고요. 확실히 초대형 SUV라는 말이 걸맞을 정도로 이렇게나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아빠들의 드림 카로 손꼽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텝 어린 아이들이나 노약자분들도 타실 때도 이거 필수긴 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X5나 X6 이제 타시면서 이제 사이드 스텝이 없는 거에 불만을 이제 표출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X7에는 기본적으로 다 달려 있습니다. 뒷모습 변한 거 거의 없어요. 약간 이 테일 램프 디자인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갔다 그런 거밖에 없고 크게 달라진 거는 없습니다. 근데 X7 하면은 그냥 이 빵빵한 뒷모습 자체만으로도 약간 뭔가 포스가 느껴지지 않나요?
이렇게 위로도 열리고 아래로도 열리는 이렇게 clamshell 방식으로 열리는 트렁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 죽인다.
그쵸. 거기다가 지금 이 차 캠핑용뿐만 아니라 뭐 차박용으로도 많이 쓰이긴 하는데 에어 서스펜션이 있다 보니까 에어 서스펜션을 낮춰가지고 이렇게 앉기 편하게, 저 지금 이렇게 딱 앉으려고 하면은 까치발을 이렇게 딱 들어야 되잖아요. <laughs> 이게 들어도 안 닿네. 근데 에어 서스펜션 이렇게 낮추게 된다고 하면은 지금 이렇게 에어 서스펜션이 내려왔는데, 자, 이제는 이렇게 탈 수가 있죠.
오, 요. 오.
아, 근데 이 clamshell이 최대 500km까지 견딘다고 해요. 한 4명 정도는 여기 걸터 앉을 수는 있습니다. X7에 한번 올라타 보면은 와, 역시 X6 탈 때하고는 다르게 이쪽 머리가 탈 때 안 닿습니다. 이번에 X7이 약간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살짝은 변경이 된 점이 있는데, 바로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변경이 돼가지고 시인성하고 약간 세련된 미를 더 추가를 시켜줬고요. 그리고 크리스탈 기어 노브가 빠지게 됐습니다. 이제 toggle식 기어로 들어가게 되면서 약간 여기가 조금 정돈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X7 여기 이제 레터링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X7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후륜 조향이 들어갔습니다.
Rear axle이에요?
Rear axle이요. 그 벤츠 S클래스나 뭐 7 시리즈나 들어가는 그 rear axle이 들어가가지고 뒷좌석에 앉았을 때 약간 이 큰 덩치의 SUV들은 롤링 현상이라고 하죠. 그러면서 뒷좌석에 앉았을 때 약간 멀미 나는 게 있거든요. 머리가 이렇게 흔들리면서 그거를 후륜 조향이 잡아줬습니다. 되게 좋은 기능들이 더 많이 들어간 대신에 가격은 조금 올랐죠. 가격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가격이 오른 대신에 프로모션도 이렇게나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X7은 시트가 색감이 뭐뭐 있어요?
현재 이 차 시트는 타르투포 시트고요. M스포츠 패키지라서 이렇게 타르투포 시트가 들어가고 DP는 커피 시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블랙 시트도 재고 있다는 점, 그러니까 타르투포하고 블랙 시트, 아이보리 시트는 정말 재고 소량 들어오고 있습니다. 원하신다고 하면은 제가 리스 또는 장기 렌트로 빠른 출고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말씀만 주십시오. 뒷좌석에 올라탈 때 약간 노약자분들이나 어린아이들도 이렇게 사이드 스텝을 밟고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차 X7 40i M스포츠 패키지 6인승 시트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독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독립 시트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거의 이렇게 누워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 sunblind도 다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4존이 아니라 여기 뒤까지 에어컨 공조기가 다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진짜 약간 X7 페이스리프트에서 단점이라고 하면은 바로 여기 컵홀더가 <laughs> 이 밑에 있는 게 너무 생뚱맞아요. 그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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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놓고 이렇게
오, 잘하시는데? 오. <laughs>
그리고 시트에 이렇게 누워있다 보면은 딱 보이는 게 이렇게 선루프가 보이죠? X7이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스카이 라운지 이 선루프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그 롤스로이스처럼 뭐 나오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오, 잘하시네요. 롤스로이스처럼 약간 그 별이 쏟아지는 듯한 느낌을 발광으로 해가지고 이 선루프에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럼 롤스로이스가 좋아요? X7이 좋아요?
롤스로이스가 좋지. 아니, 그거는 <laughs> 차 가격이 다른데. <laughs> 그래도 롤스로이스보다 X7이 공간은 더 넓은 패밀리형 SUV다. 저는 롤스로이스하고 X7 선택한다고 하면은 X7 선택할 것 같아요.
오, 왜요?
이제 애 아빠니까.
와, 역시.
아빠들의 드림 카 선택하겠습니다.
아,
롤스로이스는 받으면 바로 팔아버릴 거예요.
오, 역시.
하여튼 뒷좌석 편의 공간도 다 생각한 X7이라고 보시면 되고, 3열 시트 공간도 꽤 널널하게 있다는 점, 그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X7 40i 뿐만 아니라 디젤 모델 그리고 DP 모델까지 원하시는 외장 색상, 원하시는 시트 색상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문의 주신다고 하면은 빠르게 출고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맡겨주신다고 하면은 서비스, 고급 썬팅, 유리막 코팅, 생활보호 PPF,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당연히 BMW 정품, 거기다가 BMW 용품들 가득, 뭐 골프백도 다 드립니다. 거기다가 탁송료 지원까지 모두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타겟 차량 빠르고 합리적으로 출고 도와드리는 타겟맨 신동엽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